네, 안녕하세요. 수망 리포터 최혜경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케이비 하나 여자농구 여신 삼 인방께서 나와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먼저 KEB하나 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KEB하나은행 여자농구단 강이슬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케이비 하나은행 여자농구단 선수 고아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이비 하나은행 여자농구단 신지현입니다.
시즌 끝나고 쉬는 시간 동안 주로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휴가 동안 여행 좀 다니고 집에서 쉬면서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푹 쉬면서 보냈습니다.
네.
제가 여행 다니는 걸 좀 좋아해서 괌 여행도 갔다 오고 이제 미국 여행도 갔다 왔는데, 근데 그게 정말 한쪽에 계속 바다에 가는 내내 그게 정말 멋있더라고요.
네, 저도 가족여행 갔다 오고요. 또 운전면허를 <laughs> 이번에 네, 휴가 동안 해서 네, 이번에 취득했어요.
그 전에보다는 많이 자유로워진 분위기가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고, 감독님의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인 운동 스케줄? 운동 스타일 같은 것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케이비 하나가 젊은 선수들이 특히 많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맞나요?
네.
<laughs> 신조어 테스트를 가져왔는데요. 어, 제시어를 제가 말씀드리면 오 초 이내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제이엠티.
존마땡.
맞습니다. <laughs> 얼주가.
얼굴
죽방.
<laughs>
아메리카노?
어,
네, 끝에는 아메리카노.
그게 뭐야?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메리카노.
맞아요!
진짜요?
진짜요? 벌써 두 개 맞추셨어요. 하나, 둘, 셋.
자, 졌지만 잘 싸웠다.
졌지만 잘 싸웠다. 응원할 때 쓰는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선수분들의 솔직한 마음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면 솔직하게 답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팀원 중에 분위기 메이커는? 하나, 둘, 셋.
셋 다.
셋 다.
좀 저희 셋은 장난도 잘
장난 잘 치고 아무 말이나 뱉으면서
주로 약간 선수들이 저희한테 장난 당하는.
그럼 이 셋 중에선 누가 가장 장난을 많이 당하는 편인가요?
예. 지현이는 몰카를 진짜 잘 당해요.
얘는 진짜 놀래기,
아, 맞아요. 깜짝 놀래요.
놀리기가 너무 재밌어.
깜짝깜짝
너무 순수한 아, 그건 아니고요.
반응이. 아니요, 그거는
그냥 그냥 잘 놀래요.
순수한 게 아니고.
이 셋 중에 내가 제일 예쁘다, 매력있다. 하나, 둘, 셋.
지현아.
우리 지현이.
하나은행 얼굴
네.
네.
<laughs> 이번 시즌에 좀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뭐 작년보다 조금 더 이제 안정적인 모습을 제 포지션에서 갖는 게 일단 제 목표고, 그다음에 네, 요번에는, 요번에도 무조건 플레이오프를 <laughs> 네, 꼭 이번에는 꼭 갈 거라서 네, 그게 제 목, 팀 목표입니다.
꼭! 네.
개인적으로는 조금 농구 스타일을 좀 더 파워풀하게 좀 더 바꿔보고 싶어요.
네.
강하게.
새로 오신 감독님 성함이 이훈재시잖아요. 그래서 삼행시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막내부터 할까요?
아니, 저, 저, 이,
<laughs> 이.
이 감독님
훈,
힘내셔도
재.
제 것 열심히 할게요.
어, 너무 오, 센스, 아, 센스 있는데요?
많이 이상한데요?
너무 좋아하셨는데요?
힘내셔도. 이.
이,
이겨내!
훈,
힘내기 싫으면 <laughs> 제대로 해라.
재.
와.
와. 이,
이번 시즌에는, 이번 비시즌에는 훈련도 열심히 하고 잘 준비하고 있었, 있으니까 여러분 재밌는 시즌 만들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훈, 재. 와.
작년에 저희가 용병도 일 순위를 뽑고 연습량도 저희가 정말 많다고 얘기를 해서 아마 팬분들께서 정말 기대를 많이 해주셨을 거예요. 근데 생각과는 다르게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서 성적이 저희가 원하는 만큼 또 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나오지 않았는데 이번 시즌에는 이제 저희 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꼭 플레이오프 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은행 팬 여러분, 경기장에서 만나요.
경기장에서 만나요. 안녕.